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계 유재석, 네, 유재성입니다. 자, 지금 시장은 정말 반반 시장이다. <laughs> 네, 뭐 이런 얘기겠죠. 위험과 기회가 좀 이렇게 뒤섞여 있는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일부에서는 지금 특히나 이제 서울 강남 재건축 쪽에 시작했던 좀 부동산 쪽의 그 조정세, 하락세가 지금 좀 확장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또 하락세가 나타난다라고 하면 매수자들 입장에서는 야, 이것이 또 한번 저점 매수의 기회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런 어떤 기대감들이 있는 것 같고요. 또 한쪽에서 우리가 보자라면, 자, 이제 팬데믹 상황이 어느 정도 마무리돼 가면서, 자, 그렇다면 지금 정부가 많은 경기 부양책들을 지금 쏟아내고 있는데 이런 경기 부양책들이 결국은 부동산 시장도 좀 회복시키는 역할들을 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지금 기대감들. 결국 이렇게 위험과 기회가 뒤섞여 있는 이 부동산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 투자할 수 있을지 오늘 제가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중에도 그렇고 방송이 끝나고도 전화가 열려 있습니다. 02-2638-3956, 02-2638-3956으로 여러분들의 궁금증, 세미나 안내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뭐 정말 지금 위험, 뭐 위험이라고 하면 이 팬데믹 상황이 좀 더 지속될 가능성들에 대한 거죠. 지금 더더구나 지금 미국이나 이제 유럽 쪽이 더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겠고요. 자, 기회라는 거는 그렇죠. 이제 저점 매수라든지 경기 부양책들에 관한 거. 또 이제 가장 큰 게 아무래도 저금리 상황 하에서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유동성 장세에 대한 어떤 기회, 이런 것들이 지금 좀 뒤섞여 있는 이런 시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드리면은요. 자, 일단 강남 재건축 하락세가 그렇죠. 좀 뚜렷하게 나타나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강남 재건축 하락세가 비강남 쪽으로 뭐 이제 그 좀 우리가 확대되고 있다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재건축뿐만 아니라 일반 아파트까지 지금 이런 하락세가 좀 영향을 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구체적으로 한번 보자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변동률이 지금 마이너스 0.07%, 그러니까 0.07%가 하락했다라는 뜻이죠. 물론 이제 조사기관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어쨌든 지금 5주 또 많게는 6주 연속 하락했다라는 것들이 일단 추세선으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 자, 더더구나 지금까지는 이렇게 강남 3구나 강남 4구, 그러니까 강남, 서초, 송파, 뭐 강동까지 이쪽 부분들이 좀 이렇게 뭐 하방 압력을 좀 받으면 그렇죠. 오히려 지금 좀 그 뭐 중저가라고 할까요? 이쪽 낮은 쪽에, 그러니까 뭐 한 9억 이하라든지 6억 이하 쪽이 많이 있었던 노도강이라든지, 그러니까 노원이나 도봉, 강북, 뭐 아래쪽 같으면은 이제 금관구라고 해서 금천이나 관악, 구로 이쪽은 그래도 지금까지 어느 정도 탄탄하게 받치고 있었고 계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었는데 최근에는 지금 노원하고 도봉, 강북 같은 이런 저가 쪽에 중저가 쪽의 아파트 시장들도 지금 변동률이 0.0%다라고 하는 거는 물론 뭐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긴 하지만 지금까지 계속 상승세로 가고 있다가 보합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일단 상승세가 어느 정도는 멈췄다, 이렇게 좀 진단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노원, 도봉, 강북 쪽의 변동률이 0.0% 보합 쪽으로 지금 돌아서면서 상승세가 지금 주춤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뭐 강남 재건축이든지 아니면 또 뭐 새 아파트 쪽도 그렇고요. 또 지금 뭐 노도강이나 이제 금강구나 이제 마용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어쨌든 서울 쪽에 이런 아파트 가격의 하락세, 보합세, 약보합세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코로나19가 계속 장기화될 경우, 지금 우리나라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정리 수순에 좀 이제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들인데 아무래도 뭐 아직까지도 그렇죠. 해외 쪽에 더더구나 이제 우리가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선진국들의 경제 쪽에 타격이 있다 보니까 이것이 만약에 이제 계속 장기화된다 이랬을 때는 뭐 가장 큰 게 아무래도 수요 위축 쪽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뭐 그 고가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 특히나 이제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5월 31일 이전에 지금 뭐 등기 이전을 마무리해야 그렇죠. 그래야 이제 종부세로부터 지금 좀 이렇게 뭐 탈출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뭐 조금 더 멀리 본다라면 6월 30일까지 그렇죠. 마무리를 해야 지금 장기 보유 특별공제 뿐만 아니라 지금 양도세 중과 배제라든지 이런 어떤 그 혜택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시점들로 본다라면 지금 정도의 매물을 지금 던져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수요가 계속 위축되면 받아줄 수가 없는 거죠. 매물이 쏟아진다고 하더라도. 자, 그런 측면에서 지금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 이것을 급매로 던질 거나 안 던질 이런 고민이 더 많아지는 게 바로 이 수요 위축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지금 매수 심리지수도 조금 위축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결국 뭐 가장 고민이 많은 분들은 이분들이죠. 그렇죠. 야, 지금 팔아야 되나? 아니면은 좀 더 버텨야 되나? 다주택자들이 되겠습니다. 뭐 고민이 지금 현재 가장 이제 많으시죠. 특히나 지금 이런 팬데믹 상황뿐만 아니라 뭐 엎친 데 덮친 격, 설상가상이라고 하죠. 지금 여당 쪽에서 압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정부 여당에서 계속 고강도 규제책을 썼던 것은 바로 다주택자들이 되겠고, 다주택자들 중에서도 15억 이상, 그렇죠. 고가주택 쪽이 많이 모여있는 강남 3구라든지 마용성 이쪽에 지금 직격탄을 계속 날리고 있기 때문에 여당 압승 때문에 결국은 고강도 추가 부담이, 그렇죠, 예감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파는 것보다는 오히려 증여 쪽을 선택하고 있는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팔거나 버텨야 되거나 이런 뭐 선택들을 해야 되는데, 자, 그렇게 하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매수 쪽에서 팔고 싶어도 좀 못 받아주다 보니까 무조건 급매로 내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급매로 내놓을 바에야 차라리 내 자녀들에게, 그렇죠, 증여를 하는 게 좋겠다. 결국 세대 간 증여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이것이 강남구 이제 한 곳만 보더라도 지금 증여 건수가 약 한 230건 정도가 이제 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작년 같은 달 대비해서 거의 55% 정도가 이게 늘어난 수치거든요. 자, 그런데 이렇게 예전에는 우리가 뭐 증여다 그러면 강남 3구 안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다, 고가주택 쪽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 일들이다, 요렇게만 생각을 했었는데 최근에 좀 동향을 봤더니 비규제 지금 6대 광역시, 그렇죠. 지금 규제를 받지 않고 있는 이런 6대 광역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증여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자, 이 중에서도 지금 가장 많은 곳이 인천 쪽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인천이 지금 증여가 최대폭으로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인천 같은 경우에는 집값이 이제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거죠. 내가 증여를 할 바에야 집값이 많이 올라가고 만약에 증여를 한다라고 하면 그만큼 증여세가 늘어나는 거죠. 자, 지금 뭐 인천은 뭐 연수구뿐만 아니라 뭐 서구 쪽이라든지 지금 많이 집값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어차피 내가 증여를 할 바에야 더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증여를 해야 증여세가 좀 감면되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지금 또 6대 광역시 쪽에서도 이제 증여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있겠고, 자, 또 하나는 지금 이제 증여를 하는 경우에 많은 분들이 부담부 증여라는 걸 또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부담부 증여라는 거는 내가 전세를 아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가 자녀에게 물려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효과가 있는 것들이 부담부 증여는 바로 나누는 거죠. 그렇죠. 증여세와 지금 양도세를 나눠서 내다 보니까 양쪽으로 하면 우리나라는 이제 누진 구조로 돼 있으니까 증여세가 좀 낮아지는, 또 양도세가 좀 낮아지는 이런 효과가 있죠. 자, 그런 측면에서 뭐 부담부 증여를 활용한 이런 부분들까지 해서 지금 어쨌든 고민에 빠진 다주택자들이 증여 쪽으로 좀 많은 선택을 하고 있다. 이 부분도 좀 체크를 해드렸고요. 자, 지금 뜨거워진 시장이 있습니다. 지금 뭐 부동산 시장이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도 지금 뭐 계속 지금 열기가 더 달아오르고 있는 시장인데 그것이 바로 분양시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고 경쟁률을 계속 경신을 하고 있는데요. 자, 지금 평균 128대 1. <laughs> 야, 서울에서 평균 경쟁률이 세 자릿수가 나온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뭐 9억이 넘어가면 중도금 대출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그리고 서울에서 33평 84제곱미터 기준했을 때 보통 한 그 분양가가 16억, 17억 정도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중도금 대출이 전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가 이 청약시장에 들어가려고 하면 최소한 나에게 현금이 한 10억에서 12억까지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몰렸다는 거죠. 자, 128대 1이라는 엄청난 높은 경쟁률이 최근에 이제 그 호반 서밋 목동이라는, 그렇죠. 지금 신정 뉴타운, 그러니까 목동 재건축 가까이 있는 바로 그 아파트에서 나왔습니다. 예전에 르엘 신반포 거기가 124대 1, 그렇죠. 이렇게 세 자릿수들 경쟁률이 또 나타났다라는 거고요. 자, 지방 쪽도 지금 뜨겁습니다. 지방 1순위 경쟁률이 평균 지금 22대 1인데요. 이것이 2002년 이후에 가장 높은 경쟁률이라고 합니다. 야, 정말 지방들이 요즘 대단한데요. 자, 그중에서 대구 불패. 네, 야. 사실 뭐 코로나19 상황에서 가장 힘들었던 지역이 대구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게 코로나 상황에서 가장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이런 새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전국 1위가 되겠습니다. 평균이 지금 20대 22대 1인데요. 대구는 무려 60대 1까지 올라가서 평균 경쟁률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말 대구 불패, 청약 불패 이런 명성을 지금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부산 같은 경우에도 거의 35대 1이라는 높은 경쟁률로 지금 2위를 차지하고 있고, 최근에는 지금 광주하고 전남 쪽도 굉장히 열기가 뜨겁습니다. 지금 전남 순천 같은 경우에 최근에 그렇죠. 한 그 300세대 정도 이렇게 하는데 이쪽이 지금 평균 뭐 10,000명이 훨씬 넘게 오다 보니까 평균 55대 1이라는, 야, 정말 전남 순천에서까지 이렇게 55대 1의 경쟁률이 나올 만큼 분양시장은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 뭐 광역시뿐만 아니라 지금 중소도시까지 이렇게 뜨거운 경쟁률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가 볼 수 있는 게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사상 지금 역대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산정을 할 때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물론 지금 뭐 0.75%라고 하는 기준금리, 한국은행의 기준금리가 가장 이제 뭐 중심이 되겠지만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시중은행들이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산정을 할 때 쓰는 그 금리가 바로 신규 코픽스 금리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0.17% 하락을 해서 1.26, 그러니까 역대 최저 수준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기준금리가 낮아지고 코픽스 금리가 낮아지다 보니까 최근에 시중의 농협은행 같은 경우에 주담대, 그러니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2.28%. 야, 정말 놀라운 거죠. 역대 최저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낮아진다라는 거는 그렇죠. 집을 사는 의미에서 보자라면 그만큼 집값이 상승할 수 있는 기대감이 높은 게 아무래도 내가 집을 사면서 대출금리가 낮아지면 조금 더 투자가 좀 편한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기대감도 좀 높은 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위험과 기회가 있는 부동산 어떻게 하면 성공 투자할 수 있을까요? 자, 다주택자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뭐 계속 나타나듯이 부담부 증여로 양도세와 종부세를 탈출하는 이런 방법 쪽으로 선택을 해보시고요. 자, 고가점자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청약시장을 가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강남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오히려 조합원 분양가보다 일반 분양가가 싼 아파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래미안 원베일리 같은 경우 바로 그런 경우가 되겠죠. 자, 은퇴자들은 예금 이자가 지금 0%, 정말 제로, 이미 그 금리로 낮아졌고 거의 0%에 가까운. 자, 이러다 보니까 수익형 부동산 쪽에서 포트폴리오를 짜보시는 거 추천을 드리겠습니다.